오늘 오후 3시 새누리당 당대표실에서 김무성 새누리당 대표와 세월호 참사 유가족 간의 면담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김무성 대표는 세월호 특별법은 여야 원내대표 간의 협상이다라고 원내대표 간의 일인 것으로만 치부하고 있습니다. 또한 여당이 양보할 여지가 있을 때 당대표의 결단이 필요하다라고 하셨는데요. 지금이 바로 그때인 것 같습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이 세월호 참사를 겪은 우리 국민에게 준 위로가 위로로 끝나지 않으려면 새누리당의 결심과 결단이 필요합니다. 김무성 대표께 부탁드립니다. 세월호 특별법의 제정은 새정치민주연합에게 양보하는 것이 아닙니다. 세월호 특별법의 제정은 국민에게 그리고 세월호 참사를 겪은 유가족들에게 양보하는 것입니다. 김무성 대표의 결단을 촉구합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